깜짝 놀란 청소기 삼총사, 각기 다른 특징으로 완벽한 청소 해결책 제안. 차 안의 미세한 먼지와 이제 안녕할 시간이에요. 차량 청소가 늘 번거로우셨죠? 특히 손이 잘 닿지 않는 구석구석의 먼지들. 그린윈 자동차 청소기 강력 무선 미니 청소기와 함께라면 그런 고민은 이제 끝입니다. 강력한 무선 파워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대용량 배터리와 헤파 필터가 차량 속 작은 먼지들까지 놓치지 않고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노즐 헤드는 특히 세심하게 설계되어 작은 입자까지 빠짐없이 흡입해주죠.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아이들이 흘린 과자 부스러기도 쉽게 청소할 수 있어 차량 내부가 항상 깔끔하다고 합니다. 어버이날 선물로 드렸더니 만족도가 아주 높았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지금 그린윈 청소기와 함께 당신의 차량을 새롭게 변신시켜보세요. 차량 청소의 새로운 혁신, 무선 소형 청소기 에어건으로 손쉽게 마무리하세요. 차량 청소할 때마다 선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이제 그 고민에서 벗어나세요. 유선의 불편함은 잊으시고 무선의 자유로움을 만끽하며 차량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이 제품은 C타입 유에스비 충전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어디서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에어건 파워를 자랑하며 틈새 먼지까지도 완벽히 제거해줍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쉽게 꼬이는 선 걱정 없이 차 내부를 말끔하게 청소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또 작고 가벼워 한 손으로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차량 관리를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차량용 무선 소형 청소기 에어건을 통해 쾌적한 드라이빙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차량 청소 이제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Voltmate 무선 리튬 차량용 청소기 만 육천 파스칼 Type-C 포트로 새로운 청결의 시대를 만나보세요. 이 제품만 있으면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한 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복잡했던 충전 과정 걱정 마세요. Type-C 포트로 더욱 간편하게 충전 가능합니다. 사용자의 만족도가 증명하듯 한번 사용해보면 그 매력을 실감하게 될 거예요. 쉽고 빠른 차량 청소법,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